칠월 중순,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의 충격적인 스케줄, 신곡 발표까지 예고하며 팬심 폭발. 이게 진짜 인간의 스케줄이 맞나요? 팬들 사이에서 최근 가장 많이 오가는 질문이다. 바로 트로트계의 황태자 김용빈의 믿기 어려운 칠월 중순 스케줄이 공개되면서다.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 경악한 그의 일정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았다. 하루 네 개 도시 순회, 새벽 방송의 밤 무대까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김용빈이라는 이름 석자는 인간의 한계를 다시 쓰고 있다. 칠월 십일부터 시작된 그의 공식 일정은 상상을 초월한다. 단순히 바쁜 수준이 아니다. 초인적인 체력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을 정도의 밀도와 강도로 꽉 들어차 있다. 김용빈은 하루 최대 네 개 도시를 넘나들며 새벽엔 라디오 생방송 마이크 앞에 서고 해가 중천에 뜨면 예능 촬영장에서 웃음을 터뜨린다. 오후엔 수백 명의 팬들과 눈을 맞추는 사인회를 진행하고 밤이 되면 다시 무대 위에서 조명을 받으며 혼신을 다해 노래를 부른다. 실제로 지난 칠월 십일일 그는 새벽 세 시에 서울에서 라디오 생방송을 마친 직후 곧장 공항으로 이동해 새벽 다섯 시 비행기로 제주도로 날아갔다. 그곳에서 오전 열한 시 팬미팅을 성공적으로 마친 후 단 한 시간의 휴식도 없이 다시 서울로 복귀해 오후 여덟 시 콘서트 무대에 섰다. 이 믿기 힘든 스케줄에 대해 한 방송국 관계자는 이런 일정을 실제로 소화하는 아티스트는 본 적이 없습니다. 거의 기적에 가깝습니다. 라고 증언했다. 김용빈은 단순히 바쁜 스타를 넘어 그 누구도 흉내 낼 수 없는 움직이는 열정 그 자체다. 그리고 그의 여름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달리고 있다. 숨겨진 보석이 드디어 터진다. 신곡 티저 전격 공개. 말 그대로 터졌다. 살인적인 스케줄 속에서도 김용빈은 음악에 대한 열정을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정성을 다해 준비한 세 번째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 그대, 다시 나를 불러줘요가 오는 칠월 이십일 대중 앞에 그 모습을 드러낸다. 이번 곡은 트로트계의 히트메이커 한진우 작곡가와의 첫 협업으로도 화제를 모았으며 클래식한 트로트 감성 위에 섬세하게 얹힌 발라드적 요소가 기존의 팬은 물론 새로운 세대의 마음까지 사로잡고 있다. 특히 김용빈 특유의 깊고 애틋한 음색은 가사의 감정을 극대화시키며 듣는 이의 가슴을 조용히 흔든다. 티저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일제히 드디어 나왔다. 기다린 보람이 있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편의 시 라며 열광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티저 하이라이트 가사. 지나간 계절 속 그대여, 다시 나를 불러줘요. 짧은 한 줄, 단 칠 초 남짓한 멜로디지만 그 울림은 가히 폭발적이었다. 이미 수만 번 이상 공유된 이 문장은 단순한 가사를 넘어 잊고 있던 누군가의 기억을 깨우고 지나간 사랑을 다시 꺼내 들게 만들었다. 팬들은 그 한 줄이 전부였다며 가슴 뭉클한 후기를 남기고 있고 평론가들조차도 김용빈은 이제 더 이상 기대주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한 장르다 라고 평가하고 있다.
음악은 때로 말보다 진하고 더 오래 남는다. 그리고 이번 신곡은 분명히 그 진리의 한가운데에서 조용히 불꽃을 피우고 있다. 스케줄 중 응급실행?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은 순간들. 빛나는 무대 뒤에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있다. 수많은 조명이 쏟아지는 순간에도 김용빈은 지친 숨을 내쉴 틈조차 없이 달리고 있었다. 그리고 결국 지난 칠월 십이일 대구 팬미팅 직후 과로로 인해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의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다. 소속사는 단순 탈수 증상일 뿐 큰 문제는 없다 고 안심을 전했지만 팬들의 걱정은 쉽게 사그라지지 않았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제발 용빈아 쉬어줘라는 해시태그가 하루에도 수천 번씩 올라오고 있으며 그의 건강을 바라는 메시지들로 타임라인이 가득하다. 하지만 모든 걱정을 뒤로하고 김용빈은 다음날 인터뷰에서 단호히 이렇게 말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아요. 팬들의 응원은 저에게 가장 큰 에너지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눈앞에 있는 팬들의 미소, 함께 따라 부르는 노랫말, 무대 위에서 느끼는 전율, 이 모든 것이 그에게는 단순한 일이 아닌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이유였다. 그는 아팠지만 멈추지 않았고 피곤했지만 단 한 번도 무대를 가볍게 대하지 않았다. 쉬라는 외침 속에서도 그는 함께하는 지금을 더 소중히 여긴다. 어쩌면 김용빈에게 무대는 생명과도 같다. 그리고 그 생명을 불태워가며 그는 매일 팬들과의 약속을 지켜내고 있다. 트로트의 세대 교체? 어머니의 노래에서 제트세대의 감성까지. 지금 트로트 무대 위에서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김용빈이 있다. 한때 어머니의 음악이라 불리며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팬들로 북적이는 콘서트장 속에서 완전히 다른 얼굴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 것이다. 김용빈의 등장 이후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추억만을 노래하지 않는다. 그가 부르면 같은 멜로디도 새롭게 들리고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조차 젊고 세련되게 변모한다. 흥이라는 본질적인 즐거움은 유지하되 그 위에 감성을 얹고 스토리를 더하며 세대를 초월하는 음악으로 거듭난 것이다. 특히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다. 감정의 결을 따라 변화하는 조명, 곡마다 완벽히 맞춰진 스타일링, 그리고 한 소절마다 혼을 실은 목소리까지 모든 요소가 유기적으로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깊은 몰입을 선사한다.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젊은 세대도 자연스럽게 그의 음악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이유다. 에스엔에스 상에는 엄마랑 나랑 같이 콘서트 가는 유일한 가수, 트로트를 처음 좋아하게 만든 사람, 이젠 트로트도 힙하다 는 반응이 넘쳐난다. 세대 간의 간극을 음악으로 메우는 아티스트, 그게 바로 지금의 김용빈이다. 그리고 이 흐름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새롭게 정의해 나가는 문화적 전환점으로 기록될지도 모른다. 칠월 이십일 김용빈 컴백 디데이, 가요계 지각변동 예고. 드디어 그날이 다가왔다. 단순한 신곡 발표가 아니다. 김용빈의 컴백은 한 아티스트의 복귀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지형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트로트의 전통과 제트세대의 감성이라는 어쩌면 공존이 어려울 것 같던 두 세계가 그의 손끝에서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있다. 그가 흘린 땀과 멈추지 않았던 진심, 그리고 모든 무대를 작품처럼 대했던 성실함이 만들어낸 이번 컴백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다. 칠월 이십일 밤 여덟 시 서울 올림픽홀. 그곳은 단지 공연장이 아니라 새로운 음악사의 한 페이지가 쓰일 무대가 된다. 수많은 팬들이 숨을 죽이고 기다리는 가운데 김용빈은 자신의 신곡 그대, 다시 나를 불러줘요를 최초 공개하며 모든 감정을 쏟아낼 예정이다. 무대는 곧 그의 언어가 되고 노래는 관객의 마음과 연결되는 다리가 된다. 문화평론가들은 이미 김용빈은 장르가 아니라 현상이라고 말한다. 그의 음악은 단지 듣는 것을 넘어 세대 간의 정서를 교차시키고 그 사이에 따뜻한 공감을 흘려보낸다. 어머니와 딸이 함께 손잡고 공연장을 찾고 친구들이 트로트를 이야기하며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하는 지금, 김용빈은 트로트의 미래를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하고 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이 바로 칠월 이십일 밤 여덟 시, 바로 오늘 밤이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